네, 안녕하세요. 김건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어, 강의할 부분은 집합건물 관리단은 누가 과연 어떻게 운영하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이제까지 앞에 강의에서 이렇게 관리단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관리인이 어떤 절차로 선임되는가, 그리고 건너뛰어서 하자까지 지금 여러분들이 강의를 통해서 배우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할 부분은 관리인이 선임된 관리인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관리위원회가 설치돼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관리단을 운영할 때 실제 기준이 되는 관리규약은 어떻게 제정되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본을 보시면 관리규약을 먼저 보고 관리인 선임과 관리위원회 구성에 대해서 보고요. 선임된 관리인과 관리위원이 뭔가 조금 부당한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할 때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고요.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집합 건물을 하나의 국가라고 생각하시면은 거기에 구성원들, 관리단을 구성하는 구분 소유자가 국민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관리인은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되고, 관리위원회는 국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리사무소장님은 공무원, 이렇게 대칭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관리규약은 헌법 정도가 되겠지요. 네, 관리규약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리규약은 어떻게 제정되고 개정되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제가 주로 설명할 부분은 집합건물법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제가 설명해드리고 또 기본적으로 아시는 부분이라고 하겠지만은 과연 어떤 법에서 규정되어 있는지 내용을 확인하는 그 정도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집합건물법 이십구 조 일 항 부분에 보시면은 규약 설정 변경 폐지는 관리단 집회에서 구분 소유자의 사분의 삼 이상 및 의결권의 사분의 삼 이상의 찬성으로 제정 변경 폐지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지요. 어, 관리단 집회를 통해서만 결의를 할 수 있는 것인가? 사십일 조 일 항에 보시면은 구분 소유자 오분의 사 및 의결권 오분의 사 이상을 모아 오시면은 서면 합의로 또 집회 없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규약을 제정할 때는, 어, 사전적으로 규약안을 배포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개정 시에는 신구대조표 그리고 개정 취지 내용을 사전에 배포해야겠지요. 이와 관련해서 저한테 많이 여쭤보는 부분을 큐 앤 에이로 정리했습니다.
죄송한데 간단한 질문인데 전자적 방법이라는 거는 특정화돼 있나요?
네.
아니면은 그냥 포괄적인 개념으로?
전자적 방법 보통은 아파트에서 많이 쓰-, 사용하고 있는 케이보트 시스템을 보통은 언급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어떤 방법이 전자적 방법이다 라고 뭐 아직까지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문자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케이보트 시스템을 주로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어, 네.
네이버 폼
어떤 부분이요? 네이버 폼도 사실은 가능하겠지만 사-, 제가 생각하는 케이보트 시스템이 아니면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채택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질의응답은 뒤에 제일 마지막 시간에 예, 한꺼번에 맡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부분 보시면은 관리위원회 결의로 규약을 개정할 수 있나라는 부분을 가끔 여쭤보시는데요. 아시다시피 집회 결의를 통해서만 하도록 법에 되어 있기 때문에 위원회 결의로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점유자도 관리규약 제정 개정에 의결권이 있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점유자 같은 경우에는 법상 구분 소유자에게만 관리규약 재개정에 대해서는 의결권이 있고, 점유자 뒤에 살펴볼 점유자의 의결권에 대해서는 세 가지 부분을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 선임, 관리위원 선임, 공용부분 관리에 관한 결의사항 세 가지 부분을 제외하고는 점유자에게 독자적인 의결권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약 개정을 위한 정족수를 규약에서 달리 정할 수 있나요? 라는 부분인데요. 정족수 부분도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예, 의결 정족수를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한, 음, 네, 다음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규약으로 위임해서 자유롭게 개정할, 제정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규약을 개정하거나 제정하거나 혹은 거기에 참여해야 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자세히 정리했는데요. 관리사무소나 숙실 같은 경우에는 전유 부분, 구분 소유권의 목적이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그 부분을 그냥 공용 부분으로 넣겠다라는 관리규약 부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용 부분을 관리할 때 과반수 과반수로 결의해야 되는데 그 결의 정족수를 좀 낮추겠다라는 것도 가능하고요. 점유자 의결권을 이때는 제한하겠다라는 부분도 법상으로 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관리인의 권한과 의무에 대해서도 관리인 보수 규정을 두거나 손해배상 책임을 추가로 규정할 수도 있고요. 임시관리단 집회 소집 청구 정족수를 오분의 일에서 낮추거나 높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집회 소집 통지 기간도 일주일로 돼 있는데 이것도 변경 가능하고요. 어, 원칙적으로 칠 일 내에 사전 서면으로 통지하도록 돼 있는데 건물 내에 게시하는 것으로 갈음하는 것도 규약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집회 결의 사항도 일반 의결 사항에 대해서만 당일날 안건 상정하는 것도 규약으로 규정, 규정되어 있으면 가능합니다. 의결권 관련해서 전유 면적 비율과 상이하게 의결권 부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의결권은 전유 면적 비율에 따라서 부여가 되는 거죠. 하지만 규약에서 달리 정하면 그에 따릅니다. 중요한 부분이 의결 정족수를 변경해야 될 필요성이 꽤 있습니다. 특별 의결 정족수가 법에 규정된 부분은 규약 재개정에 관한 결의라든가 재건축 결의, 단지관리단 사무 이관 결의는 변경이 불가하지만은 나머지 관리인 선임이라든가 관리위원 선임, 관리위원 선임에 대해서는 규약으로 어, 낮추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럴 필요성도 있고요. 집회의장에 관해서도 뭐 관리인과 소집 연장자라고 법에 규정되어 있지만은 다른 사람이 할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규약으로 변경할 수 있는 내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분 소유자와 구분 소유자 이외의 자의 권리를 해하면 안 됩니다.
여기 대해서 법원에서 구체적으로 판결한 내용은 규약의 내용이 강행 규정에 위반하거나 구분 소유자의 소유권을 과다하게 침해 내지 제한하는 경우에는 무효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규약을 재개정하실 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해서 뭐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을 제가 드려보면은 관리인 선임 의결 정족수를 규약으로 삼분의 일 이상으로 투표하고 후보자 중에 다수, 다수 득표자가 당선되는 것으로 변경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할 필요성이 사실 현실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후보자가 난립하게 되면은 누구도 과반수, 과반수를 얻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어, 규약 자문을 하거나 컨설팅을 할 때는 이 정도 기준으로 하면 적절한 게 아닌가라고 컨설팅을 많이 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주차 타워. 한 사람이 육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상가 부분인데요. 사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물에서 규약으로 주차 타워 소유자의 의결권을 사십구 퍼센트로 제한하는 것이 가능한가? 실제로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뭐 규약으로 가능하다라고 배웠지요. 그러면 이때 의결권은 사십구 퍼센트로 줄어들었는데 공용관리비도 그러면 사십구 퍼센트만 내면 되는 것이 아닌가? 예, 그것도 맞습니다. 의결권이 줄어들면은 거기에 비례해서 지분비를 줄어들기 때문에 뭐 공용관리비도 줄어, 주, 줄여서 내는 게 맞겠지요. 분양계약서에 정한 상가업종 제한을 규약을 통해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그러면 추가로 제가 질문드릴 것이, 점유자 의결권을 박탈하는 규약 내용도 과연 유효한가? 라는 부분입니다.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점유자의 의결권이 법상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것을 박탈하는 규약이 가능한 것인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 공용부분 관리에 관한 의결에 대해서는 법에서 점유자 의결권을 제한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있습니다. 규약에서 달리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나머지 두 부분, 관리인과 관리위원 선임할 때는 점유자 의결권을 제한하는 것은 아직까지 법원 판례가 나온 건 없지만은 제 판단과 해석으로는 그거 그렇게 하는 규약은 무효다라고 보입니다. 그건 점유자의 의결권을 박탈, 법에서 부여한 의결권을 아예 박탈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용납될 수는 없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법원 판결이 나오면 제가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부분은 규약의 보관 및 열람 의무에 대해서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 또는 어, 뭐 구분 소유자나 대리인이 이렇게 규약을 보관해야 된다라고 법에 규정되어 있고요. 이해관계인은 규약에 대해서는 어, 열람이나 등본 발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에 가서 우리가 규약에 제정되어 있는지 여쭤보시고 어, 있다라고 하면은 규약을 열람 등사해서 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답을 제대로 못한다 그러면은 통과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규약을 보관할 자가 보관하지 않거나 열람 등본 발급 청구를 거부할 때는 과태료 규정도 있습니다.
규약이 없다라고 하면 과태료 적용이 안 되겠죠. 표준관리규약에 대해서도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시도지사에게 표준관리규약을 마련해서 보급하도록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의무관리 대상 아파트에서는 표준관리 준칙을 참고해서 규약을 제정하고 기초자치단체에 신고해야 하겠지만은 오피스텔 상가 같은 일반 집합 건물에서는 규약 재개정 시에 표준관리규약은 참고 규정이 될 뿐입니다. 꼭 표준관리규약에 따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강행 규정 그리고 법원 판례 기준에 맞기만 하면 괜찮습니다. 규약에 관한 다툼이 가끔 일어나는데요. 어, 규약에 대한 무효 확인 소송이 가능할까요? 어떤 규약 조항 자체가 좀 부당하다라고 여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법원에 바로 규약에 대해서 무효 확인을 해주세요라고 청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법원 입장에서는 판단해주지 않습니다. 최근에 저도 각하 판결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제가 방어를 했죠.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상대방이 청구한 사유에 대해서 이 부분은 대법원 판례 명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상적인 추상적 자치법규에 대해서 유무효 확인 청구는 불가능하다. 민사소송은 구체적인 권리 의무에 관한 개별 다툼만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청구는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규약 설정, 다만 규약 설정 결의 자체를 다투는 것은 가능합니다. 규약을 설정하는 결의를 할 때 소집 절차나 의결 방법이 법령 위반되거나 내용이 어, 결의 내용 자체가 법령 위반되는 경우에는 결의 무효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요. 규약에 근거한 개별적인 관리행위 자체의 부당함을 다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차관리 규정 또는 관리비 규정이 무효임을 전제로 해서 주차비, 관리비 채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확인 판결을 받거나 아니면 이미 납부한 주차비나 관리비가 부당하기 때문에 부당하게 납부했기 때문에 부당하게 반환 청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 아파트, 저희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통과된 관리규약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관리 행위를 해야 될까요? 라는 의문이 있을 겁니다. 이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집합건물법과 관리단 집회 결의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고요. 미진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법원 판결 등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것입니다. 어, 집합건물 중에서 백오십 세대 이상 의무관리 세대 아파트, 의무관리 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집합건물법의 특별법인 공동주택관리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어, 관리 규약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은 관리단을 이끌어가는 관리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사 조의 관리인 선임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구분 소유자가 열 명 이상일 때는 관리인 선임해야 된다라고 법에 규정되어 있지만은 실제로는 상당수의 집합 건물에서는 관리인이 선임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여기에 대한 제재 규정이 따로 없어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항에는 구분, 관리인의 자격에 대해서 구분 소유자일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대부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실무상 쟁점이 되는 것은 구분 소유자가 그러면 과연 법인도 관리인이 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부분입니다. 고등법원에서는 법인은 비법인 사단의 기관으로서 활동하기 힘들기 때문에 관리인이 될 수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제가 서울시에서 발행한 집합건물 관리 매뉴얼에도 좀 어렵다라고 되어 있는데 최근 판례의 경향은, 하급심 판례의 경향은 법인도 괜찮다라고 법원 판, 판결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보듯이 특별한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집합 건물의 모든 구분 소유자가 과-, 법인인 경우, 이럴 때는 외부에서 그럼 자연인을 투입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제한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관리인 선출에 대해서는 집회 결의로 선임되거나 해임된다라고 되어 있죠. 집회를 거쳐야 되고요. 다만 규약에서 관리위원회 결의로 간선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으면은 관리위원회에서 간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는 거랑 마찬가지지요. 어, 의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선임 결의는 일반 의결 정족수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근거 규정을 삼십팔 조로 찾으시면 됩니다. 보통 관리인 선임의 의결 정족수가 도대체 어떻게 되냐, 근거 규정이 뭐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삼십팔 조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어, 과반수 과반수로 의결을 하고요. 여기서 방법은 뭐 서면 결의도 가능하고 서면 투표라고 행사하시면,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적 방법, 뭐 키보드 시스템, 아까 설명, 아까 플로어에서 질문하셨듯이 다른 형태의 전자적인 방법도 합의가 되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대리인을 통한 위임장도 가능하고요. 어, 한 가지 구분해야 될 게 여기서 나오는 서면은 사실 서면 투표를 얘기하는 거고요. 실제로 서면 합의 절차를 통해서 집회 없이 하는 경우에는 조금 구분해서 뭐 서면 결의 혹은 서면 합의 이런 식으로 좀 용어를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인 선임 관련해서 질문사항, 뭐 자주 들은 질문을 요약해 보면요. 점유자도 투표권이 있나요? 이 부분은 뭐 다 알고 계시다시피 있죠. 나아가서 점유자도 그러면 직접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서면 투표도 가능한가요? 그 다음에 점유자도 자기가 못 나올 것 같으면 대리인을 통해서 행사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하급심 판례들이지만 다 가능하다라는 판례들이 있습니다. 그럼 더 나아가서 서면 합의로 집회 결의, 집회 거치지 않고 서면 합의로 끝내는 경우가 있죠. 오분의 사, 오분의 사인 경우. 이때도 점유자가 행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을 텐데요. 여기도 고등법원 판례가 이렇게 나뉘고 있어요. 어, 이 이십사 조 상에 보면은 점유자는 집회에 뭐 참석하여라는 문구가 있기 때문에 참석하는 경우만 가능하다. 뭐 서면을, 서면 참석이든 대리인 참석이든 참석하는 경우만 가능하지 서면 결의로 끝내는 경우에는 참석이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고등법원 판례가 있고요. 반대되는 판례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하급심 판례는 정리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관리인 임기가 이 년인데 임기 만료 후에도 여전히 전임 관리인이 관리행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임기 만료 후에도 관리행위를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가끔 들어옵니다. 이때 구분 소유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요? 관리인이 임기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후임자를 뽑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소송하고 있는 경우도 특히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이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지금 골머리를 썩고 있는 부분인데요. 판례에서는 전임 관리인에게 직무수행의 부적합한 사유가 없으면 후임 관리인 선출 시까지 종전 관리인에게 계속적인 업무 수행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구분 소유자들은 오분의 일 이상이 관리인에게 집회 소집을 청구할 수 있고 불응시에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후임 관리인 선거를 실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직무수행에 부적합한 사유가 있다면 법원에 직무집행정지 신청 및 직무대행자 선임을 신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게 가로를 왜 쳤냐면요. 관리인 임기가 만료됐으면 관리인이 없는 경우지요. 관리인이 없다고 하면 바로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 이상이 집회를 소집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판례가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반대되는 판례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다 하더라도 전임 관리인이 직무를 수행하고 있으면 그 사람한테 집회 소집 권한이 있기 때문에 관리인, 임기 만료된 관리인에게 소집 요청을 해야 된다라는 서울중앙지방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되지 않은 부분이어서 이 부분은 제가 가로를 쳤고요. 만약에 관리인, 임기가 만료된 관리인은 관리인이 없는 경우로 본다라고 하면 직무집행정지 신청할 것이 아니라 관리인이 없기 때문에 바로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을 할 수도 있겠지요. 관리인 권한과 의무에 관해서 법에서 규정된 내용을 말씀드리면 공용부분의 보존관리 변경, 공용부분을 잘 관리해라 라는 게 첫 번째 임무고, 두 번째는 관리비를 잘 부과징수해라 라는 거고, 세 번째는 관리단을 대표해서 재판상 소송도 하고 대외적으로 계약도 체결해라 라는 부분이죠. 어, 다음 부분은 이렇게 규약에서 나머지 부분을 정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 규약에서 정할, 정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주차장 운영 규정이나 관리비 징수 규정 같은 세칙들을 규정할 수 있는 권한들, 그런 의무들을 관리인한테 규정을 하고 있죠. 관리위원회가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관리위원회에서 의결을 거쳐서 하지만 관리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경우가 사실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관리인한테 이런 세칙 규정들, 우리나라로 보면 뭐 대통령령 정도 되겠지요. 그런 령을 만들 수 있는 권한을 추가로 부여한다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장기수선 계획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고요. 공용 부분, 공용 수익금을 어떻게 부과징수 사용할 것인가라는 부분도 어, 중요한 관리규약에서 규정해야 될 그 의무 사항이겠지요. 예산이라든가 용역회사를 선정할 때 어떤 과정으로 선정해라 라는 부분도 규약에서 정해야 될 부분이겠지요.
어, 관리인에 대해서 법에서 또 추가적으로 정하고 있는 사항이 보고 의무에 관한 부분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 중에 관리인분도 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법에서 정한 보고 의무는 관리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매년 일 회 이상 사무보고를 해야 된다, 된다라고 되어 있지요. 이해관계인은 이 보고 자료의 열람을 청구하거나 등본 교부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안 준다, 이런 보고 자료를 안 준다 그러면 법원에 청구하면은 바로 이런 자료들에 대해서는 열람 등사 가처분 인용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요런 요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일곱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매년 일 회씩 정기 사무보고서에 뭐 필요적으로 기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에 규정돼 있죠. 시행령에. 관리비에 관한 부분, 공용 수입에 대한 부분, 위탁 계약 등 계약에 관한 부분, 규약에 관한 부분, 임직원 변동에 관한 부분, 공용부분 관리 변경에 관한 부분, 관리단을 대표한 재판 행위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은 정기사무보고서에 자세히 기재해서 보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관리인이 이런 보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과태료 처분 사항입니다. 그래서 일반 뭐 시민 여러분께서 오신 분들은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최소한 관리사무소 혹은 관리인에게 정정 뭐 당당하게 요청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